깨지면 안 돼, 이거.
우진 튜브 해야지.
우진 튜브.
우진 튜브.
안녕하세요. 오늘 달고나를 낄 거예요.
자, 뭐죠?
엄마 나도 같이 하면 안 돼?
달고나요. 그래, 이미 하나하나 깨버려.
응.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동그라미 모양이네요.
네, 오늘은 달고나 게임을 해볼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음.
입술칠을.
오, 오.
어, 잘렸어. 어떻게 됐어, 오빠? 어떻게?
꾹꾹꾹꾹 눌러야 돼. 꾹꾹꾹꾹. 꾹꾹꾹꾹꾹꾹. 지우야, 머리 안 보여.
그냥
어. 지우 한 개 주고 오지네. 지우 안 먹어?
음. 오! 그러게요. 아! 큰일 났다, 조금.
조금만 더 한 번 더 이쑤시개로 한 번 더 해봐. 한 번 더.
아, 조금.
응, 말았어. 똥 나, 똥.
맛있,
아, 똥만 나.
맛있다. 어.
그런데요.
오. 잘 되고 있어요.
왠지 우리 집은
엄마, 열, 엄마, 열, 열, 음, 엄마, 열, 아!
후라이를 같이 먹어보고.
아, 아,
또!
우진아, 이거 빨리 이거나 해. 이쑤시개로.
네. 껴. 어! 여러분, 금이 났어요.
이걸로 한번, 이걸로, 이걸로.
어, 금이 났어요. 어떡해.
콕콕콕콕 찔러, 우진아. 콕콕콕콕. 아니, 조심조심 해야지. 아이고, 이쑤시개가 부서졌네요.
아.
이때 시계 잠, 잠깐 오게요. 지우는 이것 좀 해주세요.
네.
자, 이거 쓸만하다.
응, 그거 하자.
이거 전부 줘.
어, 먹어? 이거 내가 소금 같은 하는 거야?
Yes.
어, 지우 잘하는데?
아니.
어.
제가 이제 해볼게요.
어, 조심스럽게 해야 돼, 오빠.
아, 먹어도 돼?
아!
어, 됐어요, 됐어요.
오.
안 돼?
어, 됐어요, 여러분.
와!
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빠 조심스럽게 해야 돼.
세게 해야 돼.
그게 판에 좀 붙어가지고.
어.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어? 어? 뭐 됐어요!
잠깐, 잠깐, 아직, 아직.
이게 싫어요, 여러분. 싫어? 싫어, 싫어. 싫어요?
어? 들어 올려주세요, 동그라미. 들어 올려주세요. 보여주세요. <gasps> 성공!
엄마, 엄마 이제, 엄마 이제 열 때문에, 아, 아!
엄마한테로 올릴게요.